등록금 반환 촉구 긴급 좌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작년과 동일한 등록금을 내고도 적절한 교육을 받지 못하고 학교 시설조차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 학생들은 부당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등록금 반환 요구가 정당한 이유입니다. 학교는 방역 등 다른 곳에 등록금을 사용한다고 주장하지만 정작 등록금 사용 내역은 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등록금 반환 방법에 대한 답변은 너무나도 자명합니다. 납부한 등록금에 비례해서 지급, 반액 반환 혹은 20에서 30% 반환으로 이미 수많은 언론을 통해서 보도된 바도 있습니다.
대학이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의 용도 변경을 교육부에 요청한 것은 교육부를 향한 책임 전가라고 생각합니다. 교육부가 승인을 한다면 결국 국민의 세금으로 환불하는 것이고, 승인 불가의 방침을 내세운다면 대학은 교육부의 지원이 없어서 등록금 환불이 안 되는 것이라며 책임 전가를 하려는 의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환 재정은 대학이 부담하는 것이 학생들 요구의 그 취지에 맞는 일이고, 교육부가 평소에는 아주 사소한 것까지도 학교의 모든 간섭을 하고 생색을 냅니다. 그런데 정작 꼭 필요할 때 혹시나 또 욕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는 항상 또 빠집니다. 그래서 교육부가 이렇게 당사자들, 대학과 학생들을 다 모아서 치열하게 논의의 장을 마련하고 거기에서 기준과 가이드라인을 만드는 것, 그걸 다시 한 번 더 촉구합니다. 재정에 관련돼서 지금 현재 정부가 그 모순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도 아실 겁니다. 등록금 반환에 관련된 것은 대학에서 담당하고 나머지 다른 방법으로 대학을 지원하겠다고 말만 하면서 실제로는 그 3차 추경에서 그 대학 지원 사업 예산을 삭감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시정이 되어야 대학에서도 좀 이렇게 안심하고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지 않겠습니까?